시바이누 코인이 다시 한번 시장의 시선을 끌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와 이티에프 소식이 겹쳤어요. 하지만 기대보다 중요한 건 결과입니다. 최근 리더 샤이토시 쿠사마가 몇 주간의 침묵을 깨고 의미심장한 프로필을 업데이트했습니다. 그는 블루 카치나를 언급했습니다. 이건 호피 예언에서 새로운 세상의 도래를 상징하는 단어입니다. 즉 변화의 시대가 온다는 메시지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이 타이밍이 절묘합니다. 바로 지금 시바리움 레이어 투 업그레이드가 진행 중이기 때문입니다. 이번 업데이트는 탈중앙화 강화와 안정성 개선을 목표로 합니다. 이는 실질적인 인프라 발전으로 평가됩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소식이 있습니다. 운용 자산 일조 칠천칠백억 달러 규모의 티로프라이스 자산운용사가 다중 암호화폐 이티에프 신청서에 시바이누 코인을 포함시켰습니다. 이는 기관 자금이 시바이누 코인을 공식 자산으로 인정하기 시작했다는 뜻입니다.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 솔라나와 함께 같은 에스이씨 문서에 등장했습니다. 즉 지금 시바이누 코인은 세 가지 변화가 동시에 일어나고 있습니다. 첫째, 리더의 수수께끼 같은 메시지. 둘째, 실질적인 기술 업그레이드. 셋째, 기관의 제도권 진입 신호입니다. 이 세 가지가 동시에 겹치며 시장의 기대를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쿠사마의 블루 카치나 언급은 변혁의 시대를 상징한다는 점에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는 창립자, 혁신가, 비전을 가진 자라고 자신을 소개하며 거짓을 바로잡겠다, 주목하라고 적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포스팅이 아니라 자신감 있는 암시로 해석됩니다. 시바리움 업그레이드는 이 메시지의 실질적 배경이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업그레이드를 통해 transaction 속도는 더 빨라지고 수수료는 낮아졌습니다. 이건 생태계 확장에 필요한 핵심 기반입니다. 하지만 냉정하게 봐야 합니다. 리더의 암호 같은 메시지는 항상 구체적 성과로 이어지는 건 아닙니다. 블루 카치나의 의미 역시 아직 명확하지 않습니다. 만약 실질적인 결과가 뒤따르지 않는다면 이 기대감은 금세 식을 수 있습니다. 이티에프 신청과 시바리움 개선은 실제 가치가 있는 발전이지만 쿠사마의 메시지와는 별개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결국 중요한 건 실제 채택과 규제 승인입니다. 지금 필요한 건 균형 잡힌 시각이에요. 리더의 메시지는 흥미롭지만 투자의 근거는 구체적인 변화와 데이터여야 합니다. 지금은 기술 업그레이드와 기관 이티에프 진입이라는 명확한 변화를 중심으로 판단해야 합니다. 제 경험상 이런 수수께끼식 소통은 일시적인 관심을 끌 수 있지만 지속적인 상승을 만들지 못합니다. 결국 시장은 실질적 결과를 원합니다. 시바리움의 기능 개선, 이티에프 승인 진행, 이 두 가지가 현실화될 때 가격도 진정한 지지를 얻게 됩니다. 결론적으로 시바이누 코인은 예언적 메시지와 실질적 기술 발전이 동시에 존재하는 복합적인 국면에 있습니다. 지금의 기대감이 실제 성과로 이어진다면 새로운 상승 흐름이 시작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메시지에만 의존한 기대는 위험합니다. 지금은 상징이 아닌 현실적 변화를 확인할 때입니다. 즉 질문은 하나입니다. 이 수수께끼 같은 신호가 진짜 변화를 의미하느냐입니다. 지금은 기다림보다 확인과 냉정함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자, 그래서 정리를 드리면 일단 가격을 공유드릴 겁니다. 앞으로 얼마나 어떻게 더 떨어질지, 그리고 바닥권 매수를 어디서 해야 되는지, 올라갔을 때는 물려있는 분들, 새로 들어가신 분들 모두 어디서 매도해야 하는지 알려드릴 거예요. 또한 세력들이 움직이는 일정도 함께 공유드리겠습니다. 이번이 이번 불장의 마지막 기회가 될 수 있어서 그래요. 제가 밈코인에 미친 밈친자거든요. 그래서 저처럼 밈코인을 좋아하고 관심 있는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는 정보를 나누고 싶어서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요즘 다들 바쁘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직접 공부하고 정리한 내용을 토대로 핵심만 딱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전부 무료로 정보 제공해드릴 거고, 밈코인을 사랑하시거나 밈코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누구나 부담없이 보고 참고하실 수 있게 보내드릴게요. 지금 바로 공일공 오일칠사 팔팔팔공 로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문자 주신 분들께 제가 매수 타이밍, 목표가 그리고 매도 구간까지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코인으로 억대 수익 난 사람들의 구십 퍼센트는 밈코인인 거 아시죠? 현재 메이저 세력들이 역대급 폭등을 준비하고 있는 엄청난 밈코인이 있다고 합니다. 세력들의 정보에 따르면 최근 가장 큰 변수는 트럼프 전 대통령이 친암호화폐 인사들을 정부 요직에 잇따라 임명하고 있다는 겁니다. 에스이씨 위원장 폴 앳킨스, 백악관 암호화폐 책임자이자 페이팔 전 씨이오 데이비드 삭스, 재무부 장관 스콧 베센트, 상무부 장관 하워트니까지 모두 친암호화폐 인물입니다. 트럼프 코인은 상장 하루 만에 만 팔천 퍼센트 폭등하며 밈코인 시가총액 이 위를 기록했습니다. 트럼프 코인으로 트럼프 가문뿐만 아니라 밈코인에 투자한 사람들은 억대를 벌었습니다. 그리고 세력들의 자료에 따르면 이번에는 또 다른 주요 인물 관련 코인으로 대형 폭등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직접 확인해보니 업비트, 빗썸, 코인원 모두에 상장된 코인이며 현재는 바닥권에서 막 상승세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코인을 단순한 단타 종목이 아니라 졸업할 수 있는 레벨의 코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만큼 잠재력이 크고 세력의 움직임이 명확하게 잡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가오는 이천이십육 년 alt 불장 랠리, 그 안에서 사실 가장 짧은 시간에 가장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이 또 존재한다는 거예요. 다만 여러분들이 모를 뿐이지 제가 여기서 그 종목을 말씀을 드리게 되면 또 그쪽으로 수급이 너무 많이 쏠릴 수도 있고, 그러다 보면 그 코인에 대한 매수가 잘 들어오고 있다가 순간 중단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영상에서 그 종목을 대놓고 공개할 수는 없겠지만 신청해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는 그 종목에 대해 정확한 브리핑과 매수 신호를 드릴 수 있습니다. 영상 설명 더보기 들어가면 구독자 이벤트 참여가 있는 구글폼 링크가 보일 거예요. 그냥 동의하기 누르고 번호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매순간 확인하고 있으니까 나 정말 받아서 한번 제대로 된 수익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글폼 작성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귀찮으신 분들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근데 진짜 다 걸고 십 초도 안 걸려요. 보내주신 분들만 수익 보고 이번 불장에 졸업하는 거예요. 사 년마다 한 번씩만 오는 불장이잖아요. alt 불장 랠리 터지기 전에 진짜 히든 종목으로 대박나고 싶으신 분들은 꼭 구글폼 작성해주시고요. 아직도 좋아요, 구독하기 안 누르셨으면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이 자료에는 단순한 종목 이름이 아니라 세력들이 언제부터 움직이기 시작했는지, 어디서 물량을 모으고 어느 구간에서 개미를 털어낼지까지 구체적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현재 세력들이 집중하고 있는 상위 세 개의 밈코인 리스트, 각 밈코인의 목표 구간, 폭등 예상 구간과 조정 구간, 세력 지갑 이동 패턴 분석, 실제 자금이 움직인 on-chain 데이터, 해외 트렌드 흐름 정리, 트위터, 텔레그램, 레딧에서 급상승 중인 밈 프로젝트, 한국 거래소 상장 가능성 및 세력 진입 타이밍, 실제 투자 전략 포인트, 그리고 언제 들어가고 언제 빠져야 하는지 타이밍 정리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자료는 단순히 어떤 코인이 오를까요 수준이 아니라 세력의 계획 타이밍, 그리고 수익화 전략까지 모두 담은 리포트입니다. 제가 이 시장에서 밈친자라고 불릴 정도로 밈코인에 진심인 이유가 있습니다. 밈코인은 농담처럼 시작되지만 한번 불이 붙으면 세력이 돈을 쓸어 담는 시장이에요. 이천이십사 년 코인 트렌드는 역시 밈코인이었습니다. 밈코인은 시가총액이 낮기 때문에 자금이 조금만 들어와도 수십 배, 많게는 수백 배까지 오르는 구조예요. 도지, 시바, 플로키 모두 그랬습니다. 이제 그 다음 주자가 준비되고 있고요. 밈코인에 대한 모든 정보, 세력의 움직임, 시장의 다음 순환 타이밍을 알고 싶다면 지금 바로 문자 남겨주세요. 공일공 오일칠사 팔팔팔공로 밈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이건 단순한 정보 공유가 아니라 앞으로 시장에서 세력의 움직임을 먼저 읽고 선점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는 겁니다. 자료를 요청하신 분들께는 오늘 입수한 세력 계획표 원본 일부와 밈코인 전용 차트 분석 리포트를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이미 늦어요, 여러분. 이 정보는 제한적으로 배포되며 선착순으로 마감될 예정이고요. 제가 직접 수익 실현을 권장드리며 보냈던 문자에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감사하다는 답장을 주셨고요. 이번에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세력들의 계획표에는 상승 구간, 조정 구간, 그리고 개미 털기 구간까지 정확한 시점과 가격대가 기록되어 있어요. 이 자료는 단순한 예측이 아니라 실제로 세력들이 움직이는 근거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세력들의 개미 털기에 당하지 않으려면 정확히 어디까지 하락을 유도하고 어디서 폭등을 시킬지 알아야 합니다. 최근 사기꾼들이 너무 많아서 이런 정보가 진짜인지 의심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매번 자료를 입수할 때마다 실제로 매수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돈을 다 벌고 있고요. 공일공 오일칠사 팔팔팔공로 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폭등 예정 코인 정보와 세력 계획표를 정리한 자료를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문자를 보내는데 오 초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오 초가 앞으로 여러분의 몇 년, 몇십 년을 바꿔놓을 수도 있어요. 정말 중요한 마지막 기회입니다. 이번만큼은 꼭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